예, 유일한 제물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유일한 제물. 예, 로마서 십칠 번, 열일곱 번째 말씀인데요. 어, 최근이 아닌가? 뭐 얼마 전에 우리 멀다고, 멀다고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그런 얘기가, 이런 말이 한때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같은 말을 쓰면서도 우리가 소통에 어려움이 있고 오해가 생기는 이 북한 말에 종종 관심을 가진 적이 있었죠. 어, 우리말에 동무라는 말이죠. 동무. 아주 얼마나 좋고 정겨운 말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시대에 동무란 말을 쓰면은 좌파로 몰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단어가 되어버렸죠. 또 북한 말에 간사하다 이런 말들은 이제 우리가 듣기에는 좋지는 않지만 어, 북쪽에서의 의미는 가볍고 부드럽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또 지금도 적응이 안 되는 말이 있는데, 아, 일 없습니다. <laughs> 일 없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은 굉장히 좀 모멸감을 느끼고 어, 필요 없다, 됐다 이렇게 강하게 들리지만 어, 그쪽에서는 굉장히 완곡한 사양, 괜찮습니다. 어, no thank you 정도로 이렇게 읽혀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같은 말을 쓰고서도 오랜 세월이 언어의 벽을 만들었고요. 또 남녀 간의 소통에도 그런 문제가 있죠. 남녀 간의 대화에도 대화가, 아, 통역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개그맨들의 주된 소재가 되고 있죠. 남자들은 이야기할 때 주로 목적 지향적으로 얘기합니다. 그렇죠? 우리 밥 먹으러 갈 때 분위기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양이 얼만큼 되느냐, 그리고 맛이 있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그 맛도 중요하고 뭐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분위기가 중요한 거죠. 또 누구와 같이 먹느냐. 이 여자들은 목적지향적이 아니라 경험지향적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해석이 서로의 그 경향성과 이런 그 특질에 따라서 서로 동상이몽처럼 다르게 해석되어서 오해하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는 것이죠. 이처럼 사람 간의 문제는 남녀 간의 문제뿐만 아니라 지역 간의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각자가 각자에 대하여서 사실 어 이렇게 서로 오해하고 소통의 문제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의 죄성에 있는 것이죠. 죄성. 각자 자기의 기준을 바탕으로 상대방의 행동을 규정하는 인간의 인간성에 있는 것입니다. 왜곡된 인간성. 자기 중심적 자유를 따라 살기 때문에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 상대방의 자유를 얼마든지 침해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자유라는 이, 이, 이 개념은 다른 한편에 좋은 자유도 있겠지만 다른 한편으로 폭력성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자유라는 가치는 굉장히 좋잖아요. 그러나 내 자유를 지키기 위해 폭력을 행사할 수도 있는 것이 이 사람들의 왜곡된 자유된, 자유에 대한 가치입니다.
이처럼 사람과 사람은 이렇게 여러 가지 각자의 특질과 또 환경과 상황에 따라서 사람과 사이의 간극을 좁히지 못하는 거예요. 좁히지 못한 이유는 이와 같이 자기를 사랑하는 이기심, 자기 중심적 사고가 사람으로 하여금 적대적인 관계에 놓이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과 사람 간의 문제일까요? 사람과 사람과만의 문제일까요? 오늘 본문은 로마서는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도 이와 같은 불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사람에 대하여서 사람의 존재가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그 존재 인식을 바탕으로 하나님과 소통하기를 원하시는데 사람은 정반대의 길을 끊임없이 고집스럽게 가고 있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실 때 하나님 의존적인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살 수 없는 존재로 만든 것이 사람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자율적인 존재로 살 수가 없는데 사람은 끊임없이 난 자율적으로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스스로 살아낼 수 있다라고 끝없이 증명해내려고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 아닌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지지난 우리 열여섯 번째 로마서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 말라기 이 장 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중간에 보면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즉 율법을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경외는 바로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여서 심판당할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심판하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주신 거란 거예요. 경외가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뜻이거든요. 그분의 은혜의 손바닥만 바라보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주신 율법이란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여전히 내가 이 율법을 지킴으로 내가 이렇게 착한 행실을 하면 내가 의로워질 수 있겠지라는 그런 착각 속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율법을 주신 것은 이것을 지키지 못하니까 하나님 앞에 복종하게 하려고 주셨다. 오늘 본문에서도 말하죠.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다. 예, 율법은 그렇다는 거예요. 율법은. 율법은 모든 사람들의 자랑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모든 사람의 의를 차단시켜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고 율법을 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두려워해야 되고요. 그 두려워하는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이제 복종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서우면 복종, 복종하는 것이죠.
친구 같은 아빠 말에는 까불고 장난치는 말을 안 들어도 이제 으르렁거리면서 무섭게 눈을 크게 부라리고 쳐다보면 그때 다소곳하게 되는 우리 아이들처럼 사람은 먼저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을 때 순종할 수가 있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순종한다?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이 두려우, 두려운 분이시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지만이 복종이 일어나고, 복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게 되고 그분을 그 이후에 정말 내가 자발적으로 사랑함으로 순종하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우리에게 이 율법을 주신 두 번째 이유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뭐 똑같은 얘기예요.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가 할 수 없다. 사람의 한계를 깨달으면 이제 하나님이 두려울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에 뭘 바라보냐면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것이지만 그 같은 동면의 양면 같은 면이지만 말씀드리면 바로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은혜만을 바라보기를 좋아하지 않아요. 사람은 늘 자기 안에 가능성을 믿고 그것을 이루고 거기에서 보람을 찾는 것이 사람의 보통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근데 그렇게 바라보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누구에게 있냐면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그렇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너무나 위대하게 만들었어요. 너무나 위대하게 만들었어요. 우리 창조 이야기를 한번 볼까요? 하나님은 칠 일 동안, 육 일 동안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보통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 집, 왕국, 왕국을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자, 빛의 나라, 하늘나라, 바다의 나라, 땅의 나라, 이렇게 이제 왕국을 하나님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 왕국에 지배하고 살아갈 주관자들을 보내십니다. 그 두가 어, 빛의 나라에 누가 들어가 삽니까? 예, 해와 달과 별들이 이제 그, 그 나라의 왕인 거예요. 그리고 바다의 왕은, 하늘의 왕은 새가 되는 것이고, 바다의, 바다의 왕은 물고기가 되는 것이고, 자, 땅의 주관자들은 짐승과 가축이 땅의 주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만들어신 이 집안에 살아갈 존재들을 다 이렇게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창조하신 것이죠. 이 모든 이 왕들 가운데 진짜 왕을 세워주셨는데 그게 누굽니까? 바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어떤 존재로 만드셨냐면 King of King, 주의 주, 왕 중의 왕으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실제적으로 이런 어마어마한 권한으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
정말 하나님이 안 계시면, 하나님이 안 계시면 사람은 그야말로 땅의 주인이요 피조물들에게는 하나님처럼 여겨지는 그런 존재가 사람이란 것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 사람의 모습이 그렇잖아요. 정말 신적인 존재같이 여겨지지 않나요? 대단하지 않아요? 사람의 이 가능성은? 그러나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됐기 때문에 사람은 철저히 하나님 안에서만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것을 잊혀져 버리면, 잊어버리면 하나님 안에 있는 풍성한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람으로 하여금 언제 어디서든지 잘 보이는 곳에 한 나무를 지명하시고 따먹지 말라 명령하십니다. 그것은 뭡니까? 너가 주의 주고 왕 중에 왕인 존재지만 너 위에, 너 위에 너를 창조한 존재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이죠. 너는 나를 통해서만 생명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조치예요. 너 그거 따먹나 안 따먹나 지켜보면서 어 따먹었어 너 죽었어 이게 아니고 너 위에 넌 정말 위대한 존재야. 하지만 넌 나를 통해서만 생명을 누릴 수 있어. 이거 잊으면 넌 죽어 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동산의 중앙에 그 나무를 지어주신 것입니다. 우리 성경의 전도서를 보면 전도자가 이런 마지막에, 마지막 멘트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마치 범죄하기 전에 아담에게 말하는 듯이 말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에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칠 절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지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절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예, 모든 사람의 살 길이에요. 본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주신 것은 그들로 하여금 생명을 여전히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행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먹지 말라는 내 판단을 따를래? 아니면 이 열매를 먹고 네 자신의 판단을 따를래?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먹지 말라는 내 판단을 따를래? 아니면 네 자신의 판단을 따를래?
내 판단을 따, 너의 판단을 따르게 될 때 너는 반드시 죽게 될 거야. 아주 친절하게 하나님이 경고까지 해주셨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결론은 잘 아시는 것처럼 인간은 스스로 판단자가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저주입니다. 인간이 처한 저주이고, 예, 불행이죠. 따먹어서 어떻게 된 것이 저주가 아니고요. 내가 선택하며 살겠다고 한 그것이 저주인 거예요. 이처럼 스스로 판단자로 서, 서기를 선택한 인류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내가 선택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내가 구원을 이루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 모든 시도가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 율법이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십 절에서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행위, 사람의 행위로는 도무지 의로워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쯤에서 한번 여러분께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내세를 믿으십니까? 내세. 내세라는 것은 죽음 이후의 세계, 세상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멸절. 멸절되고 뭐 대체 뭐가 있겠어? 라거나 아니면 믿지 않는 것은 일단 식사 후에 저를 좀 만나시고 가시면 좋겠고, <laughs> 믿는다면 일단 이 질문은 통과됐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내가 내 생명이 오늘 밤 끝나면 여러분은 어디서 눈을 뜰 것 같습니까? 어디서 눈을 뜰 것 같으세요? 지옥입니까? 아니면 천국입니까? 한번 말씀해 보세요. 우리 기숙자매님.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는 이유가 뭐겠어요? 뭐 때문에? 걸리는 게 뭐예요? 내가 안 죽어봐서 그것도 그런데, 그런데 혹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내가 만약에 간다 그럴 때, 어, 믿음이 부족해서, 그러니까 내 마음에 걸리는 것이 내가 좀 착하게 살았나? 뭐 이런 게 좀 걸리는 거 아니에요? 착하게 살았어요. 아, 그러면 천국에 가게, 가겠네요. 그러면 천국의 입구에, 천국 입구에 딱 서, 서셨는데 천사장이 묻습니다. 당신을, 우리 기숙자매님을 천국으로 들어보낼 이유가 있다면 그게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무엇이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잘 모르시겠죠? 예. 어, 우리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내가 지옥에서 눈을 뜰까 천국에서 눈을 뜰까 여기 잘 걸리거나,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옥이요 그래요. 왜? 그러면 지가 잘못한 게 있거든. 그러니까 자기의 행동이, 자기의 행위가 말하는 거나 성품이 결코 착하지 않다는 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지옥이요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천국 앞에서 어떤 분들은 아, 당신을 천국에 보내드려줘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할 때, 아, 그래도 제가 좀 착한 일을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좀 들여보내줘야 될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 성경에서는 그럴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착한 행위로, 우리가 선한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우리가 죄를 지으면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를 물어야 돼요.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하라고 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 그것도 죄예요. 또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또 하는 것도 죄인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게 죄라고 하거든요. 안식일을 지켜라, 거짓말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미워하지 말라. 네 마음속에 탐욕을 갖고 있으면 그것도 마찬가지고, 미워하면 살인이다, 음욕을 갖고 있으면 간음이다, 뒷담화하지 마라, 상스러운 말하지 마라, 무시하지 마라, 예? 깔보지 마라. 이런 것들 모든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하루에 몇 번이나 죄를 짓겠습니까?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아닐까요? 우리가 만약에 하루에 한, 하루에 세 번 정도만 죄를 진다, 이런 죄를 진다고 한다면 그것도 굉장히 성장인 것 같아요. 그렇죠? 내 마음에 있는 생각까지 다 통틀어서 그 정도라고 한다면. 근데 하루에 세 번, 일주일이면 스물한 번 계산해 봤어요. 삼, 칠에 이십일. 한 달이면 육백삼십 번 죄를 짓는 거예요. 일 년이면 칠천오백육십 번을 죄를 짓는 거예요. 내가 성년 후, 어른이 된 후에 육십 년을 산다 그러면은 사십오만 삼천육, 아니, 사십, 어, 아, 사백오십삼만 육천 번을, 아니, 사십오만 삼천육백 번을 <laughs> 죄를 짓는 거예요. 천국 갈 수 있어요? 내가 천국에 들여보내줄 이유가 내가 있느냐? 착한 일을 해서요? 아닌데 라고 얘기하면 할 말이 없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 눈에는요, 착한 놈, 그리고 조금 좀 나쁜 놈, 그리고 아주 죽일 놈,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막 뉴스에 흉악범들이 나오면 저 죽일 놈 막 난리를 치잖아요. 근데 하나님 눈에 볼 때는 죽일 놈, 매우 죽일 놈, 반드시 죽일 놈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율법의 의로는 모든 사람이 죽는 거예요. 내가 선한 일 조금 한다고 해서 내 그 죄의 그 심판 아래 벗어날 수 있는 인간은 없다라고 선언하는 게 로마서예요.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우리 기숙자매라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생각을 감찰하시기 때문에 예, 그 안에 우리가 의롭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출발, 우리의 기도의 시작은 바로 거기서 시작돼야 돼요. 내가 죄인인 것이 인정되는 것에서 예배가 시작되는 것이고 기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의롭게 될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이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의롭게 되는 길은, 가리고 의롭게 되는 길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방법으로만 의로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방법으로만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야기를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고서 그 눈이 밝아진 인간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눈이 밝아진 인간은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의 허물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허물만 보이는 게 아니라 내 부끄러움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인간은 서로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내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이파리를 엮어서 옷을 입습니다. 근데 이 이파리는 곧 시들어 말라버리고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다 탄로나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무엇을 주십니까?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잖아요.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우리의 수치를 가릴 수 있는 것입니다. 가죽 옷을 지어 입힘으로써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시는 이것, 이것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희생제사 가운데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하죠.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 예, 내가 의로움으로 내가 의를 얻어진 게 아니라 의로움을 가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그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만이 복이 있는 거예요. 구약의 희생제사가 바로 우리의 수치를 가리시는, 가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방법이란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정해주신 방법이에요. 이것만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 되는 거예요. 이것만이 사람이 의로워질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아담에게 지어주신 가죽옷, 그 가죽옷은 바로 한 마리의 양의 희생을 통하여서 그의 피값을 통하여서 옷을 지어 입히신 것입니다. 모세의 희생제사가 바로 이것을 구체화한 것입니다. 희생제사가 무엇인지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희생제사를 살펴보면 레위기 일 장 삼 절에서 구 절에 삼 절에 삼 장, 일 장에 쭉 나와 있는데 이제 가진 거의 소유에 따라서 부자들은 소를 통하여서 희생제사를 드리고 좀 중산층들은 양이나 소를, 염소를 드리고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예, 예, 비둘기, 집에서 키운 비둘기나 아니요 그것도 없으면 산에 가서 산비둘기 잡아가지고 나의 죄를 대속할 제물로 쓰는 거예요. 그 가운데 소에 대한 이야기로 이 희생제사를 말씀드리면 우리 한번 레위기 일 장 삼 절에서 한번 볼게요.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 없는 수컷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기준을 정하시는 거예요. 흠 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사 절, 그는 번제물에, 여기 그는 누굴까요? 제사장이 아닙니다. 예배자예요. 예배자. 이 예물을 가지고 온 예배자입니다. 그 예배자가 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하는 거예요. 안수를 하면서 무슨 기도를 할까요? 내 죄를 공적으로 회개하는 거예요. 내 죄를 하나님 앞에서 가슴을 찢으면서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죄를 안수한다는 것은 내 죄를 이 짐승에게 전가시키는 것입니다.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다 대속이 될 거란 말이에요. 이 제물이. 오 절입니다. 그는 바로 예배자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제사장이 잡는 게 아니에요. 칼을 들고 직접 그 소를 예배자가 도살하는 거예요. 도살할 때 느낌이 뭘까요? 아론의 제사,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이제 죽이고 나서 그 피를 그릇에 담는데 그 그릇에 담은 피를 가지고 제사장에 갖다 주면 제사장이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리는 것입니다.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예배자가 직접 하는 거예요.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는 겁니다. 각을 뜰 것이요. 여러분 개 잡아봤어요? 여러분 돼지 잡아봤어요? 결코 유쾌한 일이 아니에요. 유쾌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내가 내 죄를 그 짐승에게 안수하고 잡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임을 당해야 되는데 이 짐승이 죽는 것이잖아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은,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고, 그 내장과 정갱이 헌신자가 예배자가 물로 씻는 거예요. 그리고 갖다 주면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쌓은 의로움으로 하나님이 받으신다? 절대 받으시는 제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유일한 제물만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로운 냄새가 되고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재밌는 것은요, 제사장의 역할이 강하, 장, 저기 중, 어, 주도적인 역할을 제사장이 합니까? 아니면 예배자가 합니까? 제사장은 그저 그 예배를 도울 뿐이에요. 인도할 뿐이에요. 진짜 예배를 드리는 당사자는 누구냐면 그 소를 끌고 온 그 예배자가 예배의 당사자라는 것입니다. 그 당사자가 와서 직접 칼로 그의 피를 다 쏟아내고 각을 뜨고 가죽을 벗겨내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예배입니다.
예배는 구경거리가 아닙니다. 예배는 손님이 아닙니다. 예배는 우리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서 활발히 하나님 앞에서 활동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에게 합당한 예물을 가지고 왔느냐 하는 것입니다. 합당한 제물을 우리가 가지고 왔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헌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헌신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합당한 제물을 가지고 왔느냐인 것입니다. 그 합당한 제물은 바로 예수를 가지고 왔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왔을 때 그 예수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느냐, 이것을 묻고 있는 거예요. 예배에 참석했는지, 헌금을 얼마나 드렸는지, 직분이 무엇인지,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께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을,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생명력을 얻는 길은 예수의 대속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가 간과하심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오 절, 여러분 성경 있으시면 이십오 절을 함께 찾아봅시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는 들어보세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하나님의 공의는요, 요만큼의 어둠도 용납할 수가 없어요. 요만큼의 죄도 용납하실 수 없는 빛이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보고 간과하심, 못 본 채 하신대요. 못 본 채. 무엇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못 본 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허물의 사함을 받고 우리의 죄를 가리움 받는 자가 복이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의를 자랑하거나 내세울 수가 없습니다. 내가 교회 생활 아무리 잘했고 또 내가 목사라고 하더라도 장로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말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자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를 가지고 이, 이 예배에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나의 소망인 것을 믿고 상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의로운 마음으로 여기 앉아 계십니까? 아니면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상한 심령으로 이 자리에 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만을 바라보면서 이 자리에 와 있습니까? 주님은 그 상한 심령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예배자가 짐승을 직접 도살하잖아요. 그때 마음으로, 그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이제 내가 죽어야 될 짐승을 죽이면서 내 안에 있는 죄를 죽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나 때문에 이 짐승이 죽는데 나의 죄를 생각하면서 내 죄를 반드시 죽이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배는요, 이와 같이 상한 심령으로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도 동시에 그 은혜 아래서 나의 안에 있는 여전히 남아있는 죄를 죽이기에 힘쓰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남아있는 죄를 죽이기를 결단하는 것이 예배의 열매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는 동시에 나의 죄 죽이기가 뒤따라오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십니까? 구경꾼으로 오셨습니까? 아니면 강의를 듣는 청중으로 오셨습니까? 나의 죄와 연약함을 직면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리고 그 죄를 죽이기로 결정하고 소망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의 상한 마음을 드립니다. 저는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나의 연약함 가려주시고 어린 양을 죽이시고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때에 주님, 나의 죄도 함께 죽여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